지난달 노동부에 따르면 국내 실업자가 1,460만 명으로 전체 인구의 9.5%를 차지합니다. 갑작스런 실직에 의료보험을 걱정이 안 생길 수 없습니다. 일자리를 잃어 의료보험의 혜택을 받을 수 없게 될 경우 코브라 의료보험에 가입하면 전에 다니던 직장의 건강보험을 계속 이용할 수 있습니다.
코브라가 두 종류가 있는데 간단히 말씀드리면 20명 미만, 그러니까 2명부터 19명까지 종업원이 있는 회사는 캘 코브라, 캘리포니아의 주법을 따르는 코브라가 되고 20명이 넘는 종업원을 가진 회사는 Federal 코브라, 그러니까 연방법에 의한 코브라.
코브라 의료보험은 자격이 까다롭지 않아 병력이 있거나 현재 치료를 받고 있어도 가입할 수 있습니다. 임신 중이어도 보험에 가입할 수 있습니다. 코브라 보험은 보험료가 비싸다는 게 단점입니다. 연간 보험료는 개인당 4,000달러가 넘습니다. 2007년 실업자들을 상대로 한 조사에 따르면 보험료 전액을 부담해야 하는 조건 때문에 전체 실업자의 10%만이 코브라 보험을 이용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.
그룹 보험의 경우에는 보통 한 30대 정도 됐을 때 월 보험료가 본인이 한 300불 정도 되고요. 그리고 이제 가족을 포함하면은 연간 본인 거는 본인 보험료는 4,000불이지만 패밀리까지 하게 되면은 거의 한 평균적으로 12,000불 정도를 본인이 페이하게 되는 것입니다.
또 하나의 단점은 전에 다니던 회사가 파산을 할 경우 코브라 보험도 자동으로 취소됩니다. 고용주는 직원이 해고돼 보험 혜택을 상실하기 전에 코브라에 규정된 근로자의 권리에 대해 고지를 해야 합니다. 또한 직원은 코브라 보험에 가입할지를 퇴직 후 60일 이내에 결정해야 합니다. LA18primenews 이삼현입니다.